어.
안녕하세요, 우유예나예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옆에 아빠 있거든요. 아빠 말해봐.
안녕하세요. 아빠도 잼모타 들어왔어요.
아, 여기 에모타인데? 애기들은 못 깨는 타워, 잼미는 못 깨는 타워가 아니라 애기들 못 깨는 타워 에모타에 들어왔어요.
어, 에모타.
제가 지금 완전 초흥분 상태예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요. 요, 여기 보이는 사람이 아빠예요.
어, 여기, 여기, 이, 예동, 이 아빠래요.
요거. 어. 가자.
어, 어, 가, 가자, 가자.
어.
아, 아빠 왜 처음부터 떨어지지?
<laughs> 아빠 따라와.
어, 나 따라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나!
어우, 시끄러워.
아, 깜짝 놀랐어.
어. 예나야, 아빠 여기까지 사다리.
자, 그리고 네, 사다리 타고 올라가. 아빠 어디가?
아, 기다려. 예나 따라가는 거야.
아빠 와야지, 와야지.
예나 넘어가.
어, 넘어가?
어.
근데 이거 사람끼리 안 부딪혀.
아, 뭔가 걸리적거리는 거야. 어?
어? 아니야, 예, 예. 나 먼저 가고 있을게. 아빠 천천히 따라서 와.
예나 먼저 가가지고. <laughs>
아이, 우리 우리 친구들 재미있어야 될 거 아니야.
우유 친구들, 일부러 떨어진 거예요, 아빠는.
자, 여긴, 아, 자, 여기는 투명.
아빠 원래 잘해요.
우리 우유 친구들 이거 할 때 이거 보, 이거 영상 보면서 하세요. 그러면서 함정 같은 걸 다 어, 깨?
맞아요. 영상 보고 따라오세요.
어?
우유 친구들, 여기.
아빠 죽었다!
<laughs> 맵 알려줘, 여기.
아니, 이거 이거 애기들은 못 깨는 타워 에모타입니다. 잼모타 아님. 그리고 여기 발판이 있거든요. 이 발판으로 올라와서 사다리로 샥 하고, 자, 여기 속지 마세요. 가운데, 가운데로 가세요. 자, 그리고
우유 친구들, 에모타로 들어오세요. 에모타.
네, 잼모타 말고 에모타.
잼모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기 사다리로 가지 마세요. 사다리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맞아요.
어, 아빠 몰랐던 거 아니었어?
어? 아빠 몰라.
자, 사다리 점프하고, 어머, 아그마옹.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면 안 돼.
안 돼.
어이, 뭐야.
얘나 어디까지 갔어? 아빠 금방 따라갈게.
나 여기 왔어.
오, 금방 따라갈게.
많이 왔지?
어.
나는 초초초보야. 잼모타는 못 깼지만,
어, 지금 화면이 이상해졌는데요, 근데? 어. 됐네요.
Hello. 아, 여기 피 구간.
아빠가 처음 해봐서 잘 몰라요.
여기는 피 관리를 잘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네.
쇽.
아빠 초보예요, 초보.
얘나도 초보예요. 아빠 고수라며?
아, 우유 친구들한테 비밀로 해줘.
호이자.
하나 금방 따라갈게. 어.
아,
<laughs> 죽는 소리 안 들렸죠?
어? 왜?
친구들? 아빠 죽은 거 아니에요?
아빠 죽었는데.
응.
사실 안 죽었어요.
예나 어디까지 갔어? 금방 따라가.
나 여기까지 왔지.
금방 따라가. 예나 잘한다.
저는 이렇게 세 칸 점프는 거뜬해요.
예나 잘하네.
초보지발.
어, 회원리도 어렵네요, 친구들.
예나가 여기서 많이.
예나 어디야?
나 여기지.
오, 많이 갔어, 예나. 금방 기다려.
얘는 여기 부분이 어렵더라고요. 됐다 됐다. 아. 해초말이다.
아빠도 태초마을인데 안녕.
안녕 아빠.
<laughs>
아, 아 다시 만나.
아,
이번엔 우리 같이 가자. 아빠 어디 가?
아빠 한번 죽을게. 피가 없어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예나 이거 세이브 없어?
세이브? 아 세이브 없어 세이브. 아 이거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아빠 어디 가 어디 가. 아, 아 같이 가.
빨리 와.
아 같이 가. 아빠 기다려줘.
여기 기다릴게.
아,
아, 여기 어렵네.
아 우리는 이제부터 게임.
어, 또 떨어졌어.
아 우리는 이제부터 게임 같이 하는 남매예요.
<laughs> 우리 남매예요.
우리 남매 동현예.
동앤예. 우리 동앤예예요.
이제부터 채널 이름명 우유예나 아니고 동앤예를 바꾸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앤예.
그게 그 이후로 우유예나는 바꾸지 않았다.
어. <laughs>
떨어졌다. 아빠 우리 이번엔 진짜 같이 가자.
아, 얘나도 떨어졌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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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발짝 가면 나도 아빠도 한 발짝 가.
어, 어, 어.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또 한 발짝 또 한 발짝.
응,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이러다 언제 가냐. 그리고 바로 여기로 점프하자.
여긴 바로 가. 피 달아.
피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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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달아.
어.
그리고 사다리로 바로 올라. 킵.
따라와. 아빠 따라와. 이번에.
아빠 빨리 가지 마. 우리 같이 해야지.
어, 여기까지 올게.
우리는 남매야.
남매.
자, 가자.
가자.
예둥 빨리 오세요.
예둥스, 동동스,
당당. 잠깐만 나 피부.
동둥스, 예둥스.
오 떨어질 뻔. 아빠 이거 떨어지면 안 된다.
여기 떨어지면 안 돼, 진짜.
Oh my god!
떨어진 것 같은데. 그냥 발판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심심해하니까 어쩔 수 없어 아빠. 자 우리 친구들, 자 여기 속지 마시고 가운데로 가시오.
아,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네.
에모타는 제가 클리어하겠습니다. 저는 애기기 때문이죠. 근데 애기들은 못 깨는 타워인데 왜 내가 클리어하지?
얘나 애기 아니니까.
아빠의 답변을 쳐주십시오.
얘난 애기 아니니깐요.
애기들은 못 깨는 타워인데.
얘난 어린이니까 깰 수 있죠.
얘네는 근데 아빠는 그렇다 치면 더 어른인데.
어른은 못하는, 못 깨는 타워. 어못타.
아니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예나 어디야? 따라갈게.
나 지금 분홍색 여긴데?
오케이, 좀만 기다려.
아빠 여기까지 못 올걸?
어이? 아빠 회올리 구간이야.
아, 회올리 구간이야?
회올리. 이 금방 따라간다.
아빠 아니, 나 떨어져.
정혜나 따라간다. 기다려라. 에이?
안녕? 나 회올리 구간.
어, 피 채우고.
아니, 아, 추워!
예나 어딨지? 예나 안 보이는데?
나 떨어졌어.
맨 밑에 있어?
어, 나 맨 밑에 있어.
친구들 안 되겠어요.
보라색까지는 가자. 파란색도 넘고 보라색까지.
그래. 우유 친구들을 위해.
엄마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니요.
네?
아니,
우유 친구들을 위해.
왜 갑자기 여기서 아니야?
<laughs> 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잘해. 그렇지, 그렇지.
어!
얘나 죽었다. 얘나 보였지?
어.
얘나 시체.
<laughs> 예나 진짜. 어, 안녕, 예나.
어, 어디, 어딨어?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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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빨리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이 코딱지 점프 가지 말고 발판으로 가시오.
발판으로 가시오.
어?
예나 어디로 갔어?
아, 나 발판 밖으로 삐져나왔다. <laughs>
<laughs> 아, 예나 미치겠다.
어, 근데 카메라 왜 또 짠다.
예나 미치겠다.
아니.
예나야, 빨리 와. 너 저기서 뭐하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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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빨리 갈 수 있어. 나 완전 초스피드로 간다.
음. 우리 저기 파랑까지만 한번 가보자.
아, 그래. 아, 보라까지 가야지.
아.
우리 그래도 우유예나 동현 얘야.
근데 동현 얘야? <laughs> 파랑까지만이라도 가보고 얘기하자.
아, 그래.
보라는.
아, 그래. 보라는 좀.
어.
자, 아까 죽은 거 다시 도착해서
어, 예나 회얼리 넘으면 아빠 있어.
회원이 나오면 아빠 있어. 오케이.
<clears throat> 안녕.
로고야, 아빠 보인다. 아빠 안녕?
어, 회얼리 잘하네.
당연하지. 나 회원이 완전 고수입니다.
예나 회얼리 고수예요.
같이 가. 그렇다고 잼모타 여덟 칸 회올리 점프는 못해요.
어, 우리 합쳐졌다.
어, 우리 합쳐줬는데?
사람끼리는 안 붙나?
아, 안 붙지 당연히.
예나 여기까지 천천히 와.
아, 빠빠빠빠빠.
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피 채우고 가.
비켜와, 비켜와, 비켜와.
엄마, 예나랑 우리, 어, 아빠 여기까지 왔어.
비켜와. 자, 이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어디로 가신다? <laughs> 예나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하고 사이로 푹 빠져.
나 또 나왔다. 나, 나도 태초마을로 간다는 거 아니야.
아, 예나 진짜 미치겠다.
아, 이거 진짜 캐릭터부터 바꿔야겠는데? 우리 진짜 캐릭터부터 바꿀까?
캐릭터의 저주? 아!
아, 캐릭터 바꾸자, 캐릭터 바꾸자!
잠깐 잠깐.
미치겠네.
아니, 아, 이 캐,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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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캐릭터 바꿔야지.
알았어, 알았어, 잠깐.
우유 친구들 진짜 죄송합니다. 예나가 이렇게 나가는 이유는 완전 못해서 그렇습니다.
아, 이런데 나가면 안 돼.
자, 캐릭터 바꾸라. 예나는 일단 캐릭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못해서 그러다. 어디?
나 얘, 나 얘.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봐. 아빠야. 흑인 요거 금발 아빠야 이거.
뛰어 들어오고 있어. 아, 그만, 그만. <laughs> 참 고수 같네.
<laughs>
나는 그래도 초보같이 꾸몄어.
아빠 고수 같지?
난 초보야, 초보.
실력도 고수가 됐을까 한번 볼까?
아빠 고수 가지고.
<laughs>
아빠, 근데 그러면 진짜 고수인 척하기 어려워.
아빠 이제 고수 됐어.
나는 초보같이 이렇게 꾸몄어. 떨어져도 되게.
자, 저기까지만 가보자.
아, 진짜 나 못할 걸.
응, 저기까지만 가보자.
나 별로 못 가.
아, 이거 잼못타보다 어려운 것 같아.
아빠 같이 가. 나 떨어졌어.
아빠 밑에 있어.
나 떨어졌다.
<laughs> 아, 진짜.
나 죽었다!
찍었어?
아빠 같이 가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빠, 아빠, 나, 나 하긴 싫.
응?
죽었다. 아니! 으, 이거 진짜 안 되겠네.
이거 원래 이렇게 어려운 거야?
몰라. 아니, 근데 제작자가 하필 퉁퉁퉁 싸우로 닮아가지고. 아빠, 우린 안 되나 봐.
응. 아니야, 아빠가 해줄게. 안 되나?
안 되나. 안 돼! 것 같아. 와, 나 진짜 피코딱지만큼 남았다.
안 되나요?
나 피코딱지 남음 속보입니다. 예나는 피코딱지 남았습니다.
사요나라. 사요나라도 못 해보고 이거 뭐냐 이거.
아빠, 근데 우리 한겨로 치면 사요나라 완전 많이 해봤어. 많이 떨어졌잖아.
아, 근데 높은 데서 떨어져야지.
아, 그렇지.
낮은 데서 사요나라잖아.
아이, 또 투명기라도 떨어지냐, 이거 진짜. 예나 흥 다 사라졌어.
어어어어.
아빠, 왜 그래?
아, 예나야. 같이 가자.
딴따란 따란 딴. 예나가 진짜 포기 안 하려고 했으나 여긴 너무 어려워서 예나 다른 타워.
어, 예나야, 잠깐만, 잠깐만. 파랑까진 가봐야 돼.
아니야, 나는 다른 타워로 가야겠어.
안 돼.
예나 이천이십육 년 여기에서 잠들다.
이제 꺼 그러면.
싫어. <laughs> 그럼 안녕.
안녕해.
안녕.
아.